예수가 진짜 좋아요. 지금 가다가 죽으면은 지옥 가요. 왜? 회개를 안 해서. 하나님이 죄를 용서 안 해줬으니까. 왜? 회개를 안 해서. 그러니까 회개가 그만큼 중요합니다. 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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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개해야 돼요. 예수의 이름으로. 지금 가다 죽으면 왜 죽는다고요? 어디 간다고요? 회개를 안 하고 죄를 가지고 지옥 가는 거예요. 그래서 회개하라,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. 아멘. 전 예수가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예수님이 좋은 걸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.
네.
얼쑤 좋다. 할렐루야. 아멘. 예수님이 좋은 어떡합니까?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세상에 어떤 것도 이길 수 없네. 좋다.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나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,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예수님이 좋아요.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좋다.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세상에 어떤 것도 이길 수 없네. 좋다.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예수님이 좋아요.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좋다.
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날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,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예수님이 좋아요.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좋다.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세상에 세상에 어떤 것도 비길 수 없네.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예수님이 좋아요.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좋다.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날 위해 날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좋다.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안 나온다. 박수 나올 때까지.